저희는 지금
어차피 음성은 따로 놓을 거잖아.
칼리보에 들어가는 중이에요.
나 아,
예. 사람이 많죠.
뭐해? 내가 너 했어. 잠깐만, 영상. 아, 여기는 여자친구.
저희는 지금 거의 이제 마닐라 위쪽이고요. 이제 곧 칼리보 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저희가 몇 시간 동안 비행기 안에 있었죠?
저희 한 지금 3시간 반 정도 있었는데
음,
좀 일찍 도착할 것 같아요. 원래 이제 곧 도착할 거예요. 이제 저희 공항 도착해서요. 다시 깰게요. 연락할게요. 이러면. 바이. 뿅. 여기는 칼리보 공항이 아닙니다. 저희가 필리핀 도착하자마자 정말 다사다난 일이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필리핀 입국할 때 필요한 패스를 깜빡하고 준비하지 못했어요. 백신도 그것도 했어?
어, 있어.
했어? 넣었어?
아니, 아니. 아, 여기, 아니, 놓은 데가 없는데?
이게 안 넣었어?
어, 어.
이거 안 했어? 이거 아까 그 여권 사진 왜 찍은 거야?
어? 여권 사진? 너가 찍어놓으라길래 찍었는데? 아, 이게 패스포트.
그다음에 이거는 부킹 내가 카톡으로 보냈어.
응.
<laughs>
이게 부킹이야? 아, 맞네.
응.
맨 마지막 거가 그건가?
그거 항공권. 여기는 저희 보라카이에 들어가는 보트 타는 곳이에요.
이게 뭐야?
그 백신.
아, 백신.
영선이는 참 혼자서도 잘해요. <laughs>
저 혼자였죠? 여기 안 왔어요. 저 부산 갔어요, 부산. 절대 여기 안 와요.
진짜 영선이는 해외여행 못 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못 가요. 그냥 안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못 가요.
<laughs>
이거 하면 끝이야?
우선 해보고 만약에 모자란 거 있으면은 다 됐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그거 20일?
이 선물, 너 다시, 사진 다시 놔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진짜 저도 많이 힘든데 유나는 저희 한 5배는 더 힘들 거예요.
<laughs> 눈이 빠져요. <laughs> 여러분, 보라카이 올 때 지금 해야 될 게 참 많죠. 우선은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200불 <laughs> 넘지 마세요.
면세점에서 산 거 무조건 캐리어에 넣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수화물을 받고 잠깐 이제 시간이 있죠. 몰래 이제 거기서 몰래 넣어야 돼요. 몰래 넣어서 저희가 지금 얼마나 날릴 뻔했죠?
300불이요, 300불.
300불 날릴 뻔했어요.
300불이면 15만, 10만, 30, 어? 30만 원 아니잖아. 얼마지?
한 35만 원?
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아마 한 30만 원 좀 넘게 날렸을 거야.
그냥 제가 환전한 거 다 날린 거예요.
300불까지는 아니어도. 오, 저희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 이렇게 59초도 뜨네.
아,
오, 좋다. <laughs> 어쨌든 그래서 다행히 저희가 불쌍한 학생들이잖아요. 사정을 했죠.
좀 감성팔이 좀 했어.
저희 지금 이걸 환전을 하면, 아, 이걸 그 돈을 내면은 돈이 없다 이랬더니 다행히 공항 직원분께서 저 이랬어요.
빨리 네 설명한 걸 말해. 커플 막 근데 커플 못 알아들으니까 same thing.
내가
왜 여기 열려있지? 이런 거 모르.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저도 모르겠어요. 무슨 얘기 했냐면.
오늘 보라카이 좀 많이 배워요. 네.
뭐요?
아니,
뭐라고?
덥다고 하지 않았어?
아, 비 와요?
비.
오늘은 보라카이에 비가 많이 온대요.
우리 일본 갔을 때도 비 왔는데 우리는 비를 부르나 봐.
그치.
없어요? 칼리보 배워 없어요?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칼리보?
칼리보요? 아, 뭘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대답을 해드리고 싶은데 뭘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저희는 지금 보라카이 칼리보 공항에서 보라카이를 입도라고 하나? 섬이니까 입도라고 할 수 있겠죠? 입도하는 과정을 저희는 찍고 있어요. 저희 우선은 공항에서 공항에서 나오는 데부터 우선은 1차
잠시만. 아니, 야, 근데 너무 유튜브처럼 말하는 빨리.
<laughs> 과정이 있었고요. 우선 그 2차는 2차는 뭐였지?
응?
2차는 지금 이 순간이에요.
어.
<laughs> 제가 이제 위기가 2차 위기, 2차 위기.
아, 위기? 위기? 어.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필리핀에 보라카이에 올라면은 첫 번째로 필리핀 들어올 때 One Health Pass라는 패스 그 QR코드, 바코드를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그거는 미리 해왔는데 저희가 One Health Pass만 해와야 되는 줄 알고 아클란 패스라는 걸 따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알고 있었는데 그걸 안 했어요. 그랬는데 보라카이에 입도하려면은 One Health Pass가 필요, 아니, 아클란 패스가 필요했던 거죠. 저희가 급하게 하는데 또 통신도 안 터지지 이래서 그래서 저희가 참 고생이 많았는데 지금 저희 시간은 2시 48분이에요. 한국 시간 3시 48분. 저는 일찍 자는, <laughs> 전 늦어도 한 두세 시면 자는 사람인데 지금 너무 피곤해서 약간 저희 둘 다 오는 거기 버스 안에서 잤는데 <laughs> 잠깐 이제 도착하면 다시 자야죠.
전 이때 일어나요. 응. 아니, 한 10분 자니까 도착했던데.
<laughs> 아 그래?
응. 어.
그래서 저희 지금 저희는 지금 보라카이 이제 들어가는 보트 기다리고 있고요.
보트는 얼마나 타야 되죠?
보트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뭐 얼마나 저 잘 모르겠어요. 15분인가? 어쨌든 그렇다고
그게, 그래도 날 밝기 전에는 들어갈 것 같아요.
행복한 보라카이 여행. 그래, 처음부터 위기가 좀 많았지만 뭐 처음에 뭐 그 처음에 이 뭐라지? 그거라 뭐라고 그러지?
시련? 위기?
아니 그냥 이벤 아닌데?
뭐? 이때, 아, 처음부터, 아, 고통,
뭔지 알지? 입
입문? 그러니까 뭘 말하는 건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하면 완전 이제 수능 처음에가 좀 약간 이게 처음이 이럴수록 나중에 점점 잘 풀리겠죠?
그냥 약간 어려웠다는 거지, 처음, 네, 맞아요. 처음이 고될수록.
저희 문제 없이 여행할 수 있도록. 안녕. 오늘 이번 영상 여기까지.
응.
끝.